선물의 첫 번째 법칙은 사실은 고배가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양방향으로 돈을 쉽게 벌자. 근데 두 번째 법칙이 또 있어요. 욕심 부리지 마라. 배율은 이거는 조건이 없어. 무조건 한 배인데 특수한 경우에 가능한 거예요. 특수한 경우에. 언제 가능하냐? 내 최근 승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때, 이때는 레버리지를 한 단계 높일 수 있어요. 곱하기 일에서 곱하기 이로. 두 번째 법칙 가장 중요해요. 최근 승률 칠십 퍼센트 무조건 파악해야 돼. 그죠? 왜 파악을 하냐면 한 배에서 두 배 넘어갈 때 위험도가 두 배가 넘거든. 그럼 승률이 칠십 퍼센트라는 건 내가 실패 성공이 삼 대 칠이라고 봤을 때 실패가 두 배로 늘어도 그래도 수익이 나는 구조가 최근 승률 칠십 퍼센트 여기까지인 거예요. 내가 승률 팔십이라고 해서 여기서 두 단계를 건너뛸 수 있는 게 아니라 두 단계 건너뛰려면 일단 얘를 거쳐가야 돼. 곱하기 이에서 내 최근 승률이 칠십 퍼센트가 또 되는지 여기서 또 체크해야 돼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매번 반복해도 넘침이 없어요. 매번 반복해도. 선물의 마지막 법칙. 선물하실 때는 내가 차트만 가지고 해서는 안 됩니다. 지표, 시황 모든 걸 파악해라. 자, 차트는 현재 우리가 거래소에서 확인하는 차트, 그 다음에 차트 전용 서비스들이 있잖아요. 뭐 크립토워치라던가 트레이딩뷰 이런 것들. 우리 차트 안에 지표는 이 안에 포함이 돼 있어요. 여기는 보조 지표라고 하죠. 근데 제가 말씀드린 이 지표는 뭐냐면 이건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인간 지표예요. 사람들의 공포나 탐욕 지수. 이 지표에는 뭐가 있냐면요, 청산맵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청산맵은 누구나 다 보고 있는 지표는 지표가 아니다. 그죠? 그리고 시황은 마찬가지로 금리라던가 또는 거래량이라던가 전쟁이라던가 이런 몸으로 느낄 수 있는, 체감할 수 있는 모든 것들, 이 두 부분에 대해서 매일매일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하면 백전백승이에요. 요렇게 하면요. 제가 하나 여쭤보겠습니다. 코인 투자 시작 시에 내 목표 수익률을 얼마로 설정하셨어요? 처음부터 선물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죠? 무조건 현물이잖아요. 그죠? 업비트, 빗썸 내가 계정조차 없는데 바이낸스 시작할 수가 없잖아요. 일단 현물 투자는 뭐예요? 상승 시에 내 투자금만큼 수익을 얻는 것. 선물 투자 똑같아. 하락 시에 내 투자금만큼 수익을 얻는 겁니다. 이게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어렵고 가장 못 지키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이것만 잘 지키셔도 돼요. 그럼 이 도구 두 개 다 있으면 아 무조건 벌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내 방향만 잘 찍으면. 그죠? 아 이거 하락장인데 이제 당분간 투자 못하겠다가 아니라 어 하락장인데 선물 투자 가능하다. 그죠? 근데 이 선물 투자를 하면서 갑자기 첫 번째 법칙을 어기는 거야. 하락장에도 돈을 벌자가 아니라 하락장에서 돈을 대박 터트리자. 이렇게 여기서 사람이 갑자기 돌변을 해버리니까 잘못되는 거예요, 이게. 코인 투자할 때 제가 도구를 하나 더 갖고 있으면 좋다.
근데 이 도구는 양날의 검이다. 왜? 이건 나를 제어해야 돼. 근데 이거를 무조건 첫 번째 법칙, 두 번째 법칙 이렇게 배우신 분들은 배율 쉽게 안 높여요. 근데 여기서 야, 선물을 무슨 너 한 배 하려면 선물 왜 하니? 이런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이야. 누가 만약에 앞으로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이렇게 답하세요. 하락장에 돈 벌려고 너는 도박하려고 하니? 그럼 이 친구 뭐해? 아무 말도 못하지. 요것만 네, 기억하시면 됩니다. 요 세 가지 법칙 꼭 기억해 주시고요.